Welcome to Sapporo. 저는 지금 호시노 리조트 토마무에 가고 있어요. 엔도 타다오가 디자인한 채플 오브 워터를 가기 위해서 치토세 공항에서 2시간 정도 걸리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트레인역에서 내리면 토마무 리조트 직원분들이 다 나오셔서 바로 셔틀버스를 타라고 안내해주세요. 아무래도 겨울에 스키 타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굉장히 사람이 많았어요. 딱 내리자마자 바로 <laughs> 데려가 주시니까 엄청 편하더라고요. 참고로 이 리조트에는 두 가지 다른 호텔이 있는데 저는 더 타워라는 곳을 예약했고 머물렀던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파스텔 톤의 컬러들이 너무 예쁘고 엄청 커서 공간도 방과 living room이 나눠져 있었었고요. 그리고 창문이 되게 많아가지고 밖에 스키장과 또 view를 보기에 아주 적합했어요. 건물 자체가 조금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화장실이나 가구 같은 데에서 오래됨이 보이기는 했는데 그렇다고 더럽거나 좀 지저분하거나 그러진 않아서 제가 좀 깨끗한 걸 많이 따지는 편인데 전혀 껄끄럼 없이 잘 있었던 것 같아요.
대왕 카스테라 같지 않아?
눈 보는 재미가 정말 너무 재밌었고요. 눈을 잘 볼 수 있도록 건물들이 되게 크게 expose 돼 있는 곳들이 많아요. 그래서 앉아서 그냥 시간 보낼 수 있는 곳들도 많고 부지가 너무 크다 보니까 건물과 건물 사이를 복도들로 연결해 놨어요. 이렇게 복도를 통해서 걸어 다니거나 혹은 셔틀버스를 타고 다른 건물에서 건물로 이동이 가능해요. 지금 뒤에 짚라인 지나가는 거 보이시나요? 사람들 밑에서 아이스 스케이팅 하는데 짚라인 타는 거 너무 재밌지 않나요? 맨 처음에 ice village라고 했을 때 좀 유치할 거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너무 ice에 진심인 거예요. <laughs> 컵은 물론이고 술잔부터 시작해가지고 바, 레스토랑, 그리고 의자, 심지어 fire pit, 불이 있는 데까지도 다 ice고요. 심지어 라멘집도 있었거든요. 라멘을 그 얼음 볼에다가 주고요. 그리고 왜 그 철판 아이스크림 만든 거 있잖아요. 그거 그냥 얼음 덩어리에다 놔두고 아이스크림 <laughs> 만들기 체험도 있었고, 슈퍼마켓 가판대 당연히 다 얼음이고, 채플 오브 워터 들어가는 시간이 너무 늦은 저녁이라 시간 때우기용으로 갔었는데 너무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드디어 여기까지 오게 만든 장본인, 물의 교회입니다. 물의 교회는 안도 타다오가 교회로 지은 건물인데 지금은 웨딩홀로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저녁 때만 일반인들에게 오픈을 합니다. 어찌 보면 굉장히 심플한 이 콘크리트 박스를 더 special하게 만드는 건 들어오는 시퀀스가 아닐까 하는데요. 시퀀스가 사람을 그 공간을 보여줄 듯 말 듯, 일 듯 아닐 듯 굉장히 사람들을 많이 왔다 갔다 시켜요. 그리고 나서 보여준 이 탕 터진 공간감은 사람들의 심장 속으로 들어옵니다. 낮에 영상이 좀 궁금하시다면 셜록현준 <laughs> 그 건축가님께서 찍어놓은 영상이 있으시더라고요. 그걸 한번 봐보시길 추천합니다. Chapel of Water가 정말 추웠어요. 그래서 몸을 좀 녹이고자 수영장에 가보자 하고 미나미나 비치를 왔는데 수영을 하기 위해 왔던 게 아니라 온천을 하기 위해서요. 여긴 노천탕이어서 제가 갔을 때는 눈이 막 내리는데 따뜻한 물에 딱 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온 세상이 하얗고 진짜 winter wonderland 같은 거예요. 그러다가 아침을 먹으러 가려고 복도들을 걸어서 지나가는데 가는 길도 실은 너무 재밌어서 저는 걸어가는 거 추천해요. 셔틀버스보다. 이 말도 안 되는 오프닝 속에서 밥을 정말 많이 맛있게 먹고 셔틀버스를 타고 리조트 센터로 와서 Terrace of Forestry를 가려고 했거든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갈 수 있어요. 위에는 카페도 있고 view를 볼 수 있는 곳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랬는데 train 시간이랑 겹쳐버려가지고 결국 위로 올라가진 못했어요. 다음 겨울에 무조건 다시 올 예정이에요. 여기 좀 충격적인 팁이 있는데요. 여기 영상에서 보이는 육교 있잖아요. 타야 되는 train은 반대쪽 방향이라 육교를 무조건 건너가야 되거든요. 건너갈 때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짐을 들고 계단을 올라갔다 계단을 내려와야 돼요. 정말 hell입니다. 항상 여기 올 때는 <laughs> 짐을 조금 가볍게 갖고 오자 라고 생각하셔야 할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목적지를 위해서 친구들을 만났는데요. 처음부터 큰일이 있었어요. 빌린 <laughs> 렌트카에 짐이 다 안 실리는 거예요. 그래서 렌트카 업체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결국엔 차를 업그레이드하고 두 번째 숙소인 료칸으로 향하고 있어요. 이곳을 공개할까 말까 엄청난 고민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공개합니다. 타단! 여기는 긴콘유라고 하는 료칸이고 치토세 공항에서 운전해서 한 대략 4시간 정도 달려야 합니다. 정말 조그마한 료칸이고 아무것도 없는 정말 시골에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어떤 느낌이냐면 살짝 그 주인 할아버지랑 따님분이 계신데 따님분이 음식을 하시고 할아버지는 이제 전체적인 걸 좀 총괄하시는, 눈 밖에서 젖은 장화를 할아버지가 파이어핏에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서 따뜻하게 말려주시는 그런 곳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청결에 예민한 제가 조금 걱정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깨끗하게 관리해 오신 것들이 많이 보여서 그렇게 문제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이 료칸에 오게 만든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두둥! 이 료칸은 이렇게 료칸 건물을 기준으로 산 하나 정도가 다 료칸의 부지예요. 그 산 속에 야외 노천탕들이 곳곳이 숨어져 있어요. 그래서 키를 본관에서 받아서 가서 노천탕을 즐기게 되어져 있습니다. 어떤 곳은 이렇게 강을 지나 하늘 다리를 통해서 가야 하는 곳도 있고, 어떤 곳은 숲이 완전 우거진 곳들 사이로 가야 하는 곳도 있고요. 정말 다 곳곳이 숨어있는 노천탕을 직접 그리신 맵을 들고 찾아가는 이 재미가 너무 낭만적이에요. 그런 곳들이 이렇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정말 그 breathtaking이라는 말이 딱 정확히 어울리는 그런 곳들 속에서 노천탕을 열심히 즐기고 눈이 이렇게 녹는 물이 다시 되어가는 이런 과정도 보고, 내 상반신은 <laughs> 추운데 하반신은 따뜻한, 그리고 막 위에서 눈이 녹아서 머리 위로 막 툭툭툭 떨어지는 이런 <laughs> 경험들을 하고 있으면 정말 세상이 다 아름다워 보여요.
노천탕 하나의 키를 갖고 가면 1시간 정도 머물 수 있는 limit을 주시는데 그때 동안은 다른 팀들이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만 그곳을 즐기면 되는데 이 온천과 나 굉장히 비현실적인 곳에서 이렇게 와서 있는 듯한 <laughs> 경험을 봤거든요. 그래서 그냥 계속 입을 벌리게 되고 오히려 휴대폰을 많이 안 하고 그냥 되게 눈으로 담고 몸으로 즐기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단순히 노천탕을 즐기러 간다기보다는요, 그 손으로 만드신 맷과 나무의 키를 딱 받아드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journey, 이 경험의 연속들이 말도 안 될 정도의 신기한 느낌으로 다가오고요. 내가 길을 이렇게 퍼석퍼석 밟아서 하나하나 가면서 보는 각각의 다른 앵글 속에 보이는 눈과 나무들, 아무도 없어서 조용한데 내 발자국 뽀석뽀석 소리만 들리는 이 느낌. 너무 상상할 수도 없는 말도 안 되는 경험들을 하고 올 수 있어요.